아, 아침에 빛이 아, 영롱합니다. 너무 멋있어요. 쫙 들어있네. 아주 멋있다. 아름답습니다. 저 앞에 장군봉 능선에는 단풍나무가 없고 이렇게 약간 옆으로 빠지면은 이렇게 단풍나무가 남쪽 방향으로 예쁘게 물들고 있네요. 아, 지금 여기 파란데 이것이 물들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자, 이렇게 내려오면서 단풍, 음, 눈요기가 됩니다. 아주 예쁩니다. 황홀하다, 황홀해. 이야, 지금 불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북 정읍에 위치한 내장산에 왔습니다. 내장산은 한국의 단풍의 최고의 명소입니다. 지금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이렇게 불빛에 붉게 붉게 물들어가는 단풍입니다. 아, 이른 아침부터 상가들이 불이 활짝 밝혀졌어요. 여기가 내장산 탐방지원센터입니다. 이제 지금은 모두 무료 입장입니다. 지금 바로 이 다리를 건너가면은 네, 셔틀버스가 운영이 됩니다. 지금 통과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섯 시 사십 분 아, 금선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여섯 시 사십 분인데 버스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셔틀버스 있는 주변의 상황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려오면서 아, 예쁜 모습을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울긋불긋 단풍이 붉게 물들기 시작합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버스, 셔틀버스가 운행됩니다. 단풍 탐방로길을 잠시 살펴봅니다. 내장산 탐방지원센터에서 셔틀버스를 이용하여 탐방 안내소까지 이동하고 일주문을 통과해서 단풍 터널, 내장사, 전망대에서 아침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연자봉, 신선 삼거리, 금선폭포 계곡 단풍길, 까치봉 입구, 내장사, 단풍 터널 와서 이제 우화정 지나서 이제 단풍길로 해서 원점 회귀합니다. 버스 정류장 바로 주변에 단풍이 이렇게 물들었어요. 올라가면서 어떻게 단풍이 들었나 보고요. 저 앞에 우화정은 이따 내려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주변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자, 지금 바로 일주문을 해서 단풍 터널로 지나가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일주문 바로 앞에입니다. 앞에 이렇게 보면은 지금 아침에 빛도 없고 지금 무-, 단풍이 좀 물이 덜 들었는데 요 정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앞에 일주문. 자, 이 단풍이 금방금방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내장산 내장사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측으로 가면은 병류나무로 해서 서래봉, 불칠봉, 망해봉으로 한 바퀴 왼쪽으로 돌 수 있고요. 단풍 터널로 들어갑니다. 지금 아침이라 빛이 좀 없어서 어, 좀 아쉽지만은 물이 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일주문에서 내장사 단풍 터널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운데 있는 곳은 이렇게 새파랗고 이렇게 좌측으로 오면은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요 단풍 터널은 아직도 일주일, 열흘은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떨어지면서 또 색깔을 변하겠죠. 아, 예쁘다. 아, 지금 옆으로 잠깐 이렇게 돌아보면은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청소하느라고 지금 바쁩니다. 연못하고요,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쭉 한번 보고 갑니다. 아, 은행나무하고 단풍나무가 아주 여기 예쁜데요. 아, 아주 예쁜 데입니다. 어, 내장사에 들어왔습니다. 저 서래봉, 저 아침에 이제 서래봉에 빛이 들어왔고요. 저 큰 법당은 옛날에 불이 나서 소실돼서 다시 복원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전망대로 여기 좀 가파르게 올라가고요. 지금 단풍이 그렇게 많이 안 폈지만은 저 전망대에 가면은 한 번에 와서는 예쁜 단풍을 볼 수 없어요. 자, 이제 이따 하산은 여기로 하산합니다. 이쪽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자, 계속 이제 여기 전망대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요 전망대 오르는 등산로는 이렇게 지그자그로 힘들게 올라가대요. 육백 미터. 자, 지금 올해 단풍이 물이 안 들고 있는 것이 서리가 나서 이렇게 물이 들지 않는답니다.
자, 내장사 단풍 이 정도면 못 떨어집니다. 팔각정 전망대 보기에 왔습니다. 아, 아침에 빛이 아, 영롱합니다. 너무 멋있어요. 자, 저 앞에 전망대. 야, 요 오르는 것 단풍이 여기 지금 절정이네요. 이거 바로 떨어집니다. 아, 단풍이 이렇게 오래 가는 것이 아니고 단풍 구경을 잘하신 분은 잘했다고 하고, 자, 시기가 좀 늦으면 못 보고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바로 요 앞으로 올라갈 연자봉, 여기 연자봉부터 오늘 올라서 우측으로 신선봉으로 가는데, 여기 장군봉, 이게 쭉 시의 반대 방향으로 보겠습니다. 우화정 물들어있죠. 앞에가 이렇게 요 단풍이 예쁜데 요 단풍 보기가 쉽지 않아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단풍을 보러 좀 일찍 왔습니다. 서래봉입니다. 서래봉. 서래봉 앞에 병년암, 불출봉, 망해봉, 연지봉, 앞에 까치봉입니다. 최고봉 신선봉입니다. 다시 원점, 여기가 연자봉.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봅니다. 케이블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케이블카 상부에 왔습니다. 아, 여기는 예쁘게 벌써 물이 다 들었어요. 단풍나무들이 아주 예쁘게 반겨줍니다. 이제 연자봉 칠백 미터 바로 올라가는데요. 이 앞에 케이블카 상부에 가서 한번 내려다 보겠습니다. 케이블카 상부입니다. 아, 저 앞에 산 능선에 연무가 쫙 껴있네요. 자, 케이블카가 지금 오르락 내려갑니다. 저 앞에 예쁘게 단풍이 들었어요. 바로 여기서 이제 저 앞에 우화정까지, 우화정 쪽에 지금 사진 촬영가들이 작가들이 많이 와 있는데 지금이 맞을 때입니다. 아, 저 앞에 예쁘다. 자, 이제 연자봉으로 오릅니다. 아, 단풍 물드는 것이 하루하루가 틀려요. 아, 날씨가 이제 추워지니까 금방금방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아, 오르는 등산로에 네, 단풍나무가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아, 여기 십 분 올라온 지점입니다. 저 앞에 장군봉, 아, 쭉 저 밑에 우화정, 아, 저 뒤에 연무 멋있죠? 아주 깔끔합니다. 요 앞에 케이블카 상단, 여기 내장사. 아, 케이블카에서 칠백 미터 올라왔습니다. 해발 육백육십 미터, 연자봉 바로 좌측에 있고요. 요 앞으로 직진해서 가면은 신선봉 일 점 일 킬로미터 저 앞에 봉우리입니다. 자, 육백 미터 요니까 이렇게 나무 잎이 다 떨어지고 단풍도 이제 등산 중에 별로 없고요. 나뭇잎들이 다 떨어져서 좀 앙상한 기분이 들지만은 저 아래하고 여기하고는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쫙 돌아다니네. 아주 멋있다. 아름답습니다. 저 앞에 장군봉 이렇게 돌아보니 아름다워요. 저 앞에 장군봉입니다. 장군봉 쪽으로 아, 좀 옮겨보니까 이렇게 멋있어요. 아, 저 앞에 케이블카 타는 곳 우화정이 저기 있고요. 케이블카 상부 저기 전망대 백련암 뒤에 서래봉. 하, 멋있다. 신선봉으로 이동하다 보니까 여기 내장사가 제일 잘 보이는 곳이네요. 아, 여기 아까 우측에 전망대. 자, 신선 삼거리 바로 가기 전에 우측에 보니까 이렇게 예쁘게 지금 물들었습니다. 아, 여기 예쁘네요. 등산로 능선에는 단풍나무가 없고 이렇게 약간 옆으로 빠지면은 이렇게 단풍나무가 남쪽 방향으로 예쁘게 물들고 있네요. 아, 이쪽에 남쪽 방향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바로 여기 이제 삼거리에서 계곡 쪽으로 내려가면서 계곡에 단풍이 얼마나 물들었나 보고 가겠습니다. 아, 봉에서 칠백 미터 내려왔고요. 직진해서 올라 사백 미터 올라가면 신선봉입니다. 오늘 신선봉을 가지 않고 내장사 금수 계곡으로 하산합니다. 이 능선에는 지금 단풍도 없고 지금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 가면서 금선 계곡에서 단풍나무가 좀 많아요. 이 금선 계곡을 보면서 내장사 하면서 단풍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산행하시면서 볼 수 있는 단풍은 그렇게 능선에는 없습니다. 계곡에서 단풍을 즐겨야 될 것 같아요. 자, 자, 이쪽 신선봉 삼거리에서 금선계곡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니까 단풍나무가 아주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 지금 근데 빛이 있으면 더 예쁠 건데 지금 여기는 응달이라 빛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단풍나무 물들었고요. 저 앞에 파란 것도 지금 이제 물들으면 아주 예쁘게 했어요. 지금 여기 계곡 쪽으로 서서히 내려오니까 아름다운 단풍을 볼 수가 있고요. 능선에서는 그렇게 단풍이 없습니다. 아, 지금 여기 파란데 이것이 물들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아, 이게 여기 단풍나무가 지금 빽빽합니다. 빼곡해요. 엄청해요. 좌측으로 용굴암 올라가는 곳이고요. 자, 용굴암은 패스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지금 내장사로 내려가고 요 까치봉에서 내려오는 산거리를 또 만나게 됩니다. 신선봉 일 점 이 킬로미터, 내장사 일 점 사 킬로미터. 자, 이제 까치봉에서 내려와서 여기서 까치봉 좌측으로 일 점 이 킬로미터 이제 지금 내장사로 내려갑니다. 여기도 이제 단풍나무가 이제 많으니까 이제 자, 내려가면서 울긋불긋 단풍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오면서 단풍, 음, 눈요기가 됩니다. 아주 예쁩니다. 자, 이놈이 좀 더 붉게 물들으면 예쁠 것 같아요. 아, 내장산에 언제 가면 적당할까? 언제 가면 좋은 모습을 볼 수 있, 좋은 단풍을 볼 수 있을까? 이렇게 걱정하실 텐데, 이쪽에는 지금도 자, 저런 단풍나무가 지금 어마어마한데 지금 아직 물들기 시작해. 지금 끝에서부터 약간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쪽, 어, 남쪽에 햇빛 받는 데는 저렇게 많이 물이 들었어요. 이렇게 두 가지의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앞으로도 아, 열흘 이상은 단풍 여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침에 올라갔던 여기는 케이블카 타는 곳이고 좌측에서 내려왔습니다. 이제 신선봉 삼거리에서 내려왔고요. 아, 여기 계곡 보세요. 아, 계곡이 아주 예쁘죠? 앞에 이제 저 앞에 서래봉, 예, 내장사로 들어가서 아침 모습하고 어떤 모습인가를 다시 한번 아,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침에 빛이 없을 때하고 지금 빛이 있을 때하고 이렇게 확연히 틀립니다. 지금 파란 하늘에 서래봉, 아, 지금 여기 내장산은 지금 불에 다 없어졌고요. 아직 복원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지금 계속 이제 내려가면서 보겠습니다. 빛 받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빛이 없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아, 예쁘다. 파랗고 노랗고 빨갛게 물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는데 요 단풍 터널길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침에 풍광하고 지금 빛이 나왔을 때하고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겠죠. 자, 아침에 본 탐, 단풍길하고 지금 또 빛이 나왔기 때문에 또 틀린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아침에 주차장 옆에 지금 단풍을 본 거하고 지금 이제 빛이 나왔을 때하고 또 다른 모습입니다. 이렇게 아 예쁘네요. 이렇게 예쁘고 파랗, 지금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고 이렇게 또 노랗게 물들었고 지금 파랗게 지금 이렇게 색깔을 네, 삼색을 다 볼 수 있네요. 빨강, 노랑, 파랑. 자, 저 앞에 만추 감 좀 보세요. 감. 내장산 단풍은 이렇게 멋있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지금 케이블카 타는데 우화정 주변은 완전히 지금 만개 다 폈습니다. 다 폈어. 아, 지금 바로 이제 이것이 단풍이 바로 떨어지게 생겼어요. 여기는 우화정입니다. 우화정 지금 단풍 여기 정말 최고 조-, 절정이네요. 조금 더 있으면 이제 바로 다 떨어지게 생겼어요. 아주 지금 좋은 때입니다. 저 앞에 우화정. 자, 우화정에서 이제 내려갑니다. 아, 우화정 아래에서 이제 우측으로 가면은 이제 차량은 다니지 않는 인도길이 있습니다. 인도길로 해서 쭉 계속 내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도고 이쪽에 이제 임도길로 이렇게 오면 더 예뻐요. 여기가 빛이 없어서 좀 아쉬운데 빛이 비치면은 아주 더 예쁠 것 같아요. 아, 이제 낙엽이 막 떨어지네요. 그리고 그 와중에 또 파란 게 있어요. 아직 파랗게 물이 들지 않았습니다. 아, 여기만 봐도 뭐 단풍 구경 실컷 하러 갑니다. 이렇게 산행 짧게 하고 또 이렇게 단풍 구경하면 좋은 것이 내장산의 장점 같아요. 뭔가 이렇게 햇빛이 있는 데는 이렇게 아름다워요. 저쪽 차도보다도 더 아름답습니다. 하산할 때는 이쪽으로 가셔도 좋겠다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 예쁘다. 아, 참 황홀하다, 황홀해. 야, 이건 불났습니다. 아, 방향 예쁘다. 요게 요게 지금 차도로 가봅니다. 지금 아침에 차량을 이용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아, 이 모습을 못 봤는데 지금 차량을 이용하지 않고 걸어가기 때문에 이 모습을 봅니다. 오늘 내장산 산행을 마칩니다. 단풍 구경을 마치고 다음에 이 차로 백양사 백암산으로 갑니다.